안녕하십니까. 호호척추관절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내성 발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성 발톱이란 발톱이 자라면서 옆에 있는 살갗을 파고드는 것을 말합니다. 대개는 가측 끝 내지는 내측 끝 부분이 살갗에 덮여 있을 때 그 끄트머리가 자라면서 살갗 속으로 파고 들어가며 자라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조금씩 발톱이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미세하게 상처가 생기기 마련이며 여기에 세균이라도 들어가 감염이 생기면 상당한 통증이 유발됩니다. 벌겋게 달아오르고 붓기까지 하며 심지어는 고름집이 생기는 경우도 간간이 있습니다. 심해지면 걷거나 체중을 딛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통증이 극심하게 됩니다. 내성 발톱은 엄지발가락에서 흔하게 나타나지만 나머지 발가락에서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톱의 모서리가 노출되느냐 아니면 발가락 살 사이에 덮여 있느냐가 증상 발생 여부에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가 흔히 들어본 발톱을 일자로 잘라야 내성 발톱이 안 생긴다라 라는 말도 결국 발톱의 모서리가 파묻히지 않게 발가락 바깥으로 드러나도록 잘라 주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내성 발톱 때문에 불편감을 자주 느끼셨던 분들은 발톱의 모서리가 꼭 드러나도록 잘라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내성 발톱 관리법이 되겠습니다. 내성 발톱 치료는 그 정도에 따라 나뉘기는 합니다만 대개 반복적으로 고통받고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손을 보는 것이 낫습니다. 아주 미약하게 감염이 있을 경우에는 경구항생제 및 진통제 투여만으로 가라앉기는 하고 실제로도 효과를 보는 경우가 꽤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낫더라도 다시금 상처에 세균 감염이 일어나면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 두 번 이상 재발하신 환자분들께는 수술적으로 발톱을 부분 절제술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것은 발톱이 파고드는 모서리를 포함하여 세로 방향으로 발톱을 부분적으로 잘라내는 수술입니다. 길어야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십오 분 중 대다수의 시간이 마취 후 기다리는 시간에 해당할 정도로 힘들지는 않는 수술입니다. 국소 마취하에 시행하여 마취가 되면 환자분들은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수술 후에는 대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두껍게 살갗을 파고 들어가 있는 발톱 조각을 볼 수 있기에 놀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절개를 넣지 않기 때문에 봉합사 없이 발톱을 잘라내고 발톱의 뿌리 부분을 화학적으로 지져서 재발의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약 일 주 정도 매일 드레싱을 하면서 상처 부위를 관리하면 상처가 아물고 정상적인 활동을 재개하실 수 있습니다. 실밥을 뽑을 필요는 따로 없습니다.
환자분들 중에서는 시중에 판매하는 발톱을 오므리는 기구 등을 가져오셔서 효과에 대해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그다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발톱을 오므린다고 하여 모서리가 퍼지지 않고 똑바로 자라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발톱의 모서리가 파묻혀 있다면 무슨 기구를 쓰더라도 발톱이 살갗을 파고들며 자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치료기구들은 사용하지 않으심을 추천드립니다. 아울러 내성 발톱에 상당히 나쁜 영향을 끼치는 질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좀인데요. 무좀에 걸린 발톱은 변형이 오고 각질이 매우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매우 딱딱해지며 심하게 각지고 파고 들어가는 경우가 잦습니다. 무좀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설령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다시금 발톱 변형이 생기면서 증상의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무좀이 있는 분들, 특히 발톱 무좀은 경구 제제를 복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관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내성 발톱에 대해 전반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톱 관리에 있어서 조심해 주시지 않을 경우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내성 발톱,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발 건강 유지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호호척추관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